이방인의 압제를 당하게 되겠지만 하나님은 그 세우신 증거로 인해서 마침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행하신다고 하는 것을 시편 81편에서 다시 한번 노래하면서 우리에게 왜 그 하나님을 우리가 월삭과 그 절기에 또 나팔을 불며 찬양하고 그분께 마음을 드려야 되는지에 대한 분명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81편 5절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제가 지난 시간들을 통해서 1절부터 있는 말씀, 우리 능력 되신 하나님께 높이 노래하고 야곱의 하나님께 즐거이 소리할지어다. 실을 읊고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르고 또 월삭과 월만과 우리의 절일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그래서 저희가 월삭에 그리고 또 그 절기에 나팔을 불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해야 함을 여러 시간을 통해서 저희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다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주어진 것들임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5절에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라고 말씀하면서 우리가 왜 이렇게 절기에 나팔을 불고 또 월삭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더 마음을 드리며 이렇게 하나님께 높이 노래하고 즐거이 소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분명한 그 이유와 근거를 여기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던 때에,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특히 이제 그 출애굽을 이야기하면서, 그러면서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를 세우셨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모든 월삭과 이런 절기가 가능하게 된 것이, 여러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출애굽하던 그 날을, 이제 그 달을 그 해의 시작으로 삼으라 하는 말씀을 저희가 살펴보았어요. 출애굽기 12장에서. 그렇죠? 유월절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이래야만 살 수 있고 이래야만 애굽에서 나갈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바로 그 달을 해의 시작으로 삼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니산월, 그 처음 시작하는 달을 그저 그때를 성력으로 1월로 삼은 것이에요. 무조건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구원하시는 사역을, 그분의 사랑을 별도의 이런 그 달력을 하나님께서 만드심으로 인해서, 성력이라고 하는 걸 만드심으로 인해서 계속 기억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월삭도 그리고 또 밀력과 성력이 만나는 그 7월 1일, 그때는 또 나팔절로서 이렇게 나팔을 불고 이런 모든 일들이 가능하게 된 것은 바로 이 출애굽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던 때에, 이게 이제 그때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가장 결정적인 때 말이죠. 이 바로왕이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통해서 그 유월하게 되는 그 사건을 통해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수가 있게 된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의 그 마음이 여기 담겨 있어요. 근데 이것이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를 세우셨다 그랬어요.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이 구원은 언약에 근거한 것임을 말씀했어요. 요셉의 그 족속 중에 이를 증거를 세우셨다 할 때 이것은 바로 그분의 언약을 말하는 것입니다. Testimony, 증거. 이것은 언약에 근거해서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신다고 하는 걸 말씀하면서 이건 처음에 누구에게 또 주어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셉의 족속, 다시 말하면 요셉에게 이것이 처음 또 이렇게 주어졌음을 하나님이 말씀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언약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성경의 언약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그렇죠? 요한계시록까지 쭉 이어지는데 하나님은 이 아담과 하와에게도 언약을 허락하셨어요. 그렇죠? 언약을 맺으셨어요. 내가 너에게 여자의 후손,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또 그 이후에 또 아브라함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이 400년간 고통을 받겠지만 또 나오겠다. 놀라운 그 언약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출애굽 사건이 있게 된 그 결정적인 어떤 직접적으로 연관된 요셉에게도 또 이것을 증거로 세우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다 이 표현은 제가 이제 내일도 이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만, 이것은 1차적으로 이방 민족에게 침입을 받고 또 이방 나라를 섬기게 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당시 애굽의 노예로 종살이로 있었던 때를 가리키는 것이에요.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성경절 좀 찾아보시면은 예레미야 5장에 보시면은 이게 이제 무슨 말인지를 여러분이 성경절을 통해서 더 확인할 수가 있는데, 예레미야 5장 15절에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보라 내가 한 나라를 원방에서 너희에게로 오게 하리니 곧 강하고 오랜 나라이라. 그 방언을 네가 알지 못하며 그 말을 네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이스라엘 백성이 또 유대 민족이 애굽, 앗수르, 바벨론 이런 그 이방 나라들에 의하여 계속해서 침입을 받고 또 이런 그 멸망을 또 당하게 되는 그러한 역사를 여기 계속해서 오버랩해서 이제 말씀하신 것들입니다. 그래서 원방에서 한 나라를 부르겠다 그랬어요. 근데 그게 이방 민족이기 때문에 네가 그 방언을 이해할 수 없다 그랬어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애굽의 그 생판 모르는 그 나라에 가서 또 전혀 색다른, 전혀 다른 방언, 그것을 또 경험해야 되는 것이에요. 앗수르도 마찬가지고 또 이 바벨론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 언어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 알지 못하는 언어를 가지고 있는 그 민족에 의하여 그렇게 너희가 어려움을 당하겠다. 이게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시편 114편에 보니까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편 114편 1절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이 방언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여러분 이게 아주 정확한 표현이고 이제 여러분이 분명히 이해하시겠죠. 그렇죠? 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이제 나오게 되는데 그 일은 바로 방언이 다른 민족에게서 나오는 것이었다 그랬어요. 이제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렇게 이방 민족을 섬기고 그들의 지배를 받게 되는 그 일은 성경의 언약에 근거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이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신명기 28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신명기 28장은 그 언약의 장임을 저희가 잘 알고 있죠. 축복과 저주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49절에 보니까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의 언약에 불충실하고 또 언약을 배반하게 될 때에 이르러 오는 당연한 결과를 여기 이제 하나님이 미리 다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곧 여호와께서 원방에서 땅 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의 나름같이 너를 치러 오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그랬어요. 예.
이거는 1차적으로는 이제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 애굽의 종살이에서 이제 나오게 된 그들에게 이제 모세가 이 말씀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미 너희에게도 적용이 됐고 또 앞으로 이르러 오게 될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지금 동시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독수리의 나름같이 오는, 독수리의 날개를 가진 그 사자, 성경의 다니엘서의 예언대로라면 또 바벨론을 의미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건 다 언약에 근거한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냥 기분에 따라 하시는 게 아니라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이제 내일 저희가 살펴보겠습니다만 여기 시편 81편 5절의 표현대로라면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다. 이제 그 표현이 또 하나님께도 해당된다는 걸 내일 또 저희가 살펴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듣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할 때에 이렇게 이방 민족이 우리를 지배하게 될 것임을, 또 때로는 이런 멸망을 당하게 될 것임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감사한 것은 언약의 근거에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언약의 근거에서 다시 그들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언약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면 여전히 하나님은 그 언약의 근거에서 또 그들에게 축복을 주신다는 것이에요. 이게 이제 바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말씀하신, 내가 너의 구원자가 되겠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겠다. 내가 너희를 이끌어 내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끝내는 이루시겠다는 또 하나님의 의지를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애굽 땅을 치러 나가셨다 그랬어요. 이제 하나님이 언약의 근거에서 이렇게 하시는 것이에요. 네. 이제 이들을 끄집어낼 때가 된 것입니다. 네. 근데 이것은 이미 요셉에게 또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증거로 이미 주신 것이다 말씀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요셉의 얘기를 제가 이제 잠시 말씀드리고 또 내일 말씀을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를 세우셨다는데 요셉에게는 어떤 증거가 주어졌을까요? 어떤 언약이 주어졌단 말입니까? 우리는 이 창세기 37장에 저희가 이제 또 더 살펴볼 것이에요. 5절에 보면 요셉이 꿈을 꿨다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요셉이 9절에 보니까 다시 꿈을 꾸고, 요셉은 이렇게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에게 분명한 어떤 이상을 주셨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 마치 11절에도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그 형들은 그를 시기하되 그 아비는, 그 아비가 누구예요? 야곱입니다. 우리는 계속 이 야곱에 대한 이 말씀이 계속 나오는 걸 확인했어요. 방금 전에도 시편 81편 1절에도 야곱의 하나님께 즐거이 소리할지어다. 4절에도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계속 이 야곱 얘기를 하고 있는 까닭이 이제 여기 있거든요. 야곱 그 아비는 그 말을 마음에 두었더라 그랬어요. 이걸 우리가 이제 그냥 가볍게 넘어가서는 안 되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왜 요셉의 그 꿈 이야기를 마음에 두었을까 이것이죠. 그는 그 아비 때부터, 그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그 언약을 그는 알고 있었다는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요셉을 통해서 어떻게 이것이 이루어질까를 이제 야곱도 함께 생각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이 왜 요셉에게 이런 꿈을 주셨을까? 이게 이제 도대체 어떻게 되려고 하고 도대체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의 메시지가 이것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를 야곱도 생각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 요셉은 결국 애굽에 또 노예로 또 팔려갑니다. 그렇죠. 이 형들의 시기로 인해서. 그런데 결과적으로 요셉은 이 창세기 50장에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24절에 요셉이 그 형제에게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를 권고하시고 너희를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여러분, 이 요셉은 분명히 알았어요. 자기가 이제 죽어가면서 하나님이 결국은 이 일을 이루시겠다고 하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또 이 형제들에게 이 사실을 분명히 다시 한번 각인시키고 있는 것이에요. 나는 지금 죽지만 하나님이 너희를 권고하시고 너희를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겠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언약대로 하시겠다 이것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언약대로, 창세기 15장에 말씀한 그 언약대로 반드시 하나님은 이 일을 이루어내실 것이다. 이거를 이 요셉이 분명히 확인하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출애굽의 역사는 이제 출애굽기 1장부터 이제 또 시작이 되는 것이에요. 요셉의 그 꿈과 또 이 죽음과 이 출애굽의 이야기. 저희가 이제 내일 또 이 부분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제 오늘 제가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시편 81편 5절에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비록 거기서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지만 그 이방인의 언어, 여기서 말씀이라는 건 language거든요. 그 이방인의 언어, 그 이방인의 압제를 당하게 되겠지만 하나님은 그 세우신 증거로 인해서 마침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행하신다고 하는 것을 시편 81편에서 다시 한번 노래하면서 우리에게 왜 그 하나님을 우리가 월삭과 그 절기에 또 나팔을 불며 찬양하고 그분께 마음을 드려야 되는지에 대한 분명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언약의 말씀들을 이루실 분으로 그렇게 믿고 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소홀히 하거나 또 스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이 말씀을 이루실 때까지, 그분의 언약을 나의 삶 가운데 이루실 때까지 우리가 그분을 의지하고 또 기도하고 찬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또 언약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는 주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저희가 또한 확인했사오니 오늘 저희의 삶 가운데도 함께 해주시고 저희의 기도를 또한 주님의 가장 적합한 시간에 언약에 근거하여 또 응답해 주시고 오늘 저희의 삶을 또 우리의 가족들을, 우리 교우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